예, 환국문명학술원 백오십칠 강 특집 아, 다섯 번째 강의로서 아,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어, 우리말 어원과 어, 산스크리트의 바탕을 두어서 어, 우리말 해석을 어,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관세음 플러스 보살이죠. 관세음 플러스 보살의 어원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산스크리트로 설명은 아왈로키테스와라, 아왈로키테스와라라고 이렇게 이제 적혀 있는데, 그 다음에 Bodhi-sattva라 이렇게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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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알려져 있는데, 어, 이 아왈로키테스와라는 것을 우리말로 잘 어, 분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을 있는 그대로 옮긴 것이 이것이 산스크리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어, 어, 불교 용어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용어, 가장 중요한 어, 뿌리음, 그 다음에 어, 본음은 어, 우리말을 알아야만이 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을 뭐냐면 우리말로 정리하면 아 바로 기대어서 서바라, 어, 아 바로 기대어서 바라, 어, 그리고 어, 보살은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요것이 뭐냐면은 관세음보살에 대한 설명이라는 것이죠. 이를 음, 정리해 보면 아 바로 기대서 어, 바라. 그리고 어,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요 말이 뭐냐면은 관세음보살의 원래의 어, 원뜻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그동안에 우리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이라는 말을 많이 말하면서도 어, 이제는 어, 우리가 불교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는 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우리가 불교가 종교화되면서 너무 교리가 관념화되어 있기, 아, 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아, 불교의 선생인 스님들이 아, 산스크리트 공부를 하지 않고 우리말의 원뜻에 어, 해석하지 않고 구마라집이라든지 현장 스님이 번역한 한자만 가지고 어렵게 어, 우리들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어, 스님들만의 뭐냐면 리그다. 아, 스님들만이 한자를 가지고 어, 그 본인들만 뭐냐면은 어, 공부하는 입장에만 놓여져 있었기 때문에 일반 중생들에게 그 진리의 참뜻을 전달하기 어려웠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 때문에 이제는 일반 국민들 중에서도 바로 이런 불교 용어를 어, 깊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 그 어원에 대해서 그 의미를 찾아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일반 그 중생들도 일반 아, 국민들도 이 불교 용어가 낯설지 않고 우리말이기 때문에 아, 충분히 그 원뜻을 뭐냐면 받아들일 수 있는 시점에 도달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관세음보살은 어, 태고사의 정통사상이고 우리말이다. 우리말은 카라마야의 시원이 있는데 이는 순다대륙 무대륙에서 쓰여진 말이고, 무는 물과 관계가 있고 물 하자와도 관계가 있는데 순다대륙은 물의 나라는 뜻이 어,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보살의 우리말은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극락의 우리말은 남수밭, 채수밭에 풀 한 포기 돌 하나 없이 깨끗한 밭을 말하고요. 옴마니 바미홈은 온 천지에 많이 퍼뜨려라. 예, 관세음보살의 어, 의미를, 즉 연꽃의 시방이 퍼져라 이런 거죠. 나무아미타불은 우리말 살아나가나마이다. 살아나간다는 그 자체에 절할 일이다. 예, 이런 뜻이고요. 관세음보살은 우리말로서 아 바로 기대서 서봐라. 아, 본래 태어난 대로 살아라. 이런 뜻이고요. 지금도 여섯 번, 지금도 절에 가면 수많은 보살이 있는데 이 보살은 다 우리들 선대조 어, 환인 보상들이라는, 우리들이 뭐냐면 선대조 할아버지들 중에서도 어, 뛰어난 어, 사람들 중을 우리가 어, 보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어, 어떻게 설명하고 있고 어, 우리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연구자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제가 읽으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에서는 모시는 보살 중에 하나고요. 관음보살, 관자재보살이라고도 부르며 <clears throat> 영어로는 <clears throat> 구안긴, 산스크리트로는 아왈로키테스와라 라고 부르고요. 신묘장구대 다라니에서는 언급하는 아 바로 기대서 서바라 이를 음역한 말이고요. 앞에 기술된 명칭들은 이 산스크리트를 번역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로 아 바로 기대서 서바라, 아 바로 인간사를 보고 서바라, 신묘장구대 다라니에서 언급한 아 바로 기대서 서바라가 바로 이의 음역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 앞에 기술된 명칭들은 이 산스크리트를 번역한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 중국에서 널리 숭상되는 보살로는 여러 보살이 있는데, 어, 지혜를 특색으로 하는 문수보살이 있고요. 저승에 있는 이들에게 도움을 준다고 하는 지장보살이 있고요. 보살행의 실천과 의지를 대변하는 보현보살이 있고요. 다음 세상의 부처이자 현세의 보살로 묘사되는 미륵보살, 대승불교의 상좌부 불교 모두에게 숭상받는 유일한 보살이라는 것이죠. 관세음보살이. 그래서 이 보살의 형상은 보통 인도 귀족의 모습으로 머리에 보관을 쓰고 위에는 천의를 걸쳤으며 아래에는 치마와 같은 구내를 두른 것으로 표현된다는 것이죠. 예, 이것이 뭐냐면은, 아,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어, 정리한 내용들인 것입니다. 칠만 사천백사십일 년 만 구백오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 일 화요일 골장 김태수 두 손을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